마음 아시죠? 하나님께서는 중심을 보시는 분이시며 또 하나님 시와 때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들을 하나님의 사람을 세워서 일으켜 왔습니다. 아버지 하나님, 목사님, 저희 아버지 하나님 이 소태교회뿐만 아니라 저희 세직선의 아버지 하나님 기름 부은 종이오니 하나님께서 그 여정들을 이루어갈 수 있는 영권과 하나님의 능력과 사람들을 붙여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모든 사명자의 길을 다 달려갈 수 있도록 하나님 환경 열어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오늘도 또 저희들 발걸음을 이리로 인도하셔서 아버지 하나님 이 기름 부은 이 복된 성전에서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. 하나님, 우리 목사님 또 사모님 필요한 것 하나님 아시오니 아버지 하나님 채워주시고 또 이곳 아버지 하나님 주변의 주민들을 아버지 하나님 마음들을 감동시켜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이 밤에 꿈에라도 나타나셔서 하나님의 강권하신 역사를 통해서 이곳에 중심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저들이 이곳에 와서 하나님의 말씀 흐르는 생수를 우리 목사님을 통해서 공급받을 수 있도록 영혼이 맑아질 수 있도록 이 마을을 축복해 주시옵소서.
아멘. 아멘.
아버지 하나님 또 사모님 이곳에서 불철주야 부르짖어 기도할 때 그 기도에 그 망령에 올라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는 줄 저희들 믿습니다. 그 기도가 그대로 이루어져서 아버지 하나님 이 교회를 세워가고 또 저희 세직선을 세워가 주시옵소서.
아멘.
주님, 내년에 또 여러 가지 해야 될 일들 많이 있습니다. 하나님, 그 일들이 가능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. 행여 저희들이 아버지 하나님 사람의 생각과 사람에게 의지하지 않고 오직 주님에게만 매달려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종들을 마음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저희들 발걸음 이제 짧게 아버지 하나님 돌아가지만 하나님 이곳과 저곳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일을 사명을 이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.
아멘.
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. 아멘.